예수님은 말씀으로 모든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. 말씀만으로 죽은 자를 일으키셨고 시공간을 넘어서 그 능력을 펼치셨죠. 말씀만 하시면 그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졌습니다. 그것이 복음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. 그럼 오늘 눈먼 사람을 고치실 때 왜 흙을 바르셨을까요? 예수님은 왜 그런 행동을 하셨을까요? 예수님은 그 행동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기 원하신 걸까요? 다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은 흙으로 그 사람의 불완전한 것을 완전하게 만들어주신 것은 아닐까요? 원래 흙으로 이겨 만든 인간이니까요. 그 인간의 약한 부분을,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으려면 원재료인 흙이 필요했던 것은 아닐까요? 그렇게 생각해 보면 오늘 이야기는 두 가지를 우리에게 고민하게 합니다. 예수님은 나를 완전하게 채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. 그리고 아무리 잘난 척 해도 나의 원 모습은 흙으로 이겨 만든 존재다. 그런 한계를 갖는다. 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과 인간이라는 본질적으로 불완전한 존재, 그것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수님의 행동은 아니었을까요? 그러니까 오늘 그 예수님의 사랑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죠. 나의 본질적인 한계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조차도 힘들게 만들거든요. 그것을 또다시 채워주시는 예수님의 손길이 매일 필요하다는 거죠. 그 사랑의 손길이 있을 때에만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. 이걸 보여주는 건 아닐까요? 그럼 그 사랑의 손길을 기대하면서, 오늘 나를 만져주실 그 사랑을 기대하면서 화이팅입니다. 또 뵙겠습니다.